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번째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목처럼 크로키 쉽게 그리기 끝판왕이란 제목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전혀 모르는 처음 시작하는, 그리고 그 중에서도 크로키를 하고 싶은 일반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쉽게 그리고 짧게, 최대한 짧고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크로키가 뭔지는 알아야겠죠? 원래 설명대로는 좀 긴데요. 쉽게 말하면 1분 이내로 빨리 그리는 그림을 크로키라고 합니다. 핵심어는 빨리겠죠. 빨리 그리는 그림. 통상 1분 이내로 그린다. 아무튼 핵심어는 빨리다. 자, 근데 크로키를 빨리 그리는 그림이 크로키인데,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크로키는 이렇게 빨리 그리는데, 예를 들면 편집이 안 돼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그림들이 크로키죠. 그리고 저작권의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이 그림의 출처는 설명에 넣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예시가 이런 그림이 크로키라고 하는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크로키가 굉장히 일반 사람이 보기에는 성의가 없다, 미완성, 하다 만 것 같다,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아니면 흔히는 미완성인 것 같다, 성의가 없다라는 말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의가 없어 보이는 크로키를 왜 하느냐 라는 질문을 하는데, 왜 하느냐면 주로 인물의 동세, 동세라는 건 움직임을 말하죠. 동세나 형태, 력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훈련이 보통 크로키입니다. 훈련. 근데 현대, 특히 근현대 와서는, 그러니까 과거에는 일종의 훈련 개념이었는데, 근현대 와서는 하나의 작품의 장르로서 거의 정립이 되었죠. 장르. 그래서 크로키가 성의 없어 보일지 몰라도 이런 성의 없어 보일지 몰라도 이런 그림이 한 작품으로 인정한다. 그래서 여기도 보이지만, 이건 이제 뭐 그 교육생을 모집하는 광고지만 아무튼 이런 것도 전시를 하고 하나의 작품으로 인정을 한다. 크로키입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간단히 하고요. 그래서 크로키는 핵심어는 이거다. 빨리 그린다.
그래서 인물을 빨리 그릴수록 그 동세, 그러니까 움직임, 인물의 움직임과 특히 형태력, 이 두 가지를 파악하기 쉽다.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인물을 세세하게 막 머리, 막 몸통, 다리를 이렇게 세세하게 묘사하는 것보다 빨리 그리는 훈련을 하면 그만큼 관찰력이 늘겠죠. 왜? 상식적으로 오래 관찰하고 그리고 오래 관찰해서 그리는 그림보다 짧은 시간 내에 형태를 파악하고 그리는 그림이 훨씬 훈련이 잘 되겠죠. 감각 훈련. 그렇죠? 아무튼 감각 훈련 예를 들면. 그래서 자, 예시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녹화하겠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왼쪽 위에 요 그림 하겠습니다. 첫 시간이니까 간단하게 할게요. 자, 이렇게 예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네, 이런 식입니다. 자, 이런 식인데 여기서 보면 중요한 것은 아까 빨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빨리 그려야 되고 이렇게 다 하는 건데요. 자, 좀 어수선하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크로키란 빨리 그리는 거고, 첫 시간이니까 주의사항 세 가지만 하고 다음 영상으로 이제 옮겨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선과 선과 선이 만나는 곳. 아, 죄송합니다. 지우, 이렇게 할게요. 선과 선이 시작되는 곳. 그리고 두 번째, 선과 선이 만나는 곳. 세 번째, 선과 선이 굴절되는 곳.
이 세 가지 부분에서 강하게 그린다. 강하게는 같은 말로 굵게 그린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무슨 말이냐? 어떻게 연필로 강하고 약하고를 구분합니까? 보여드릴게요. 자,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강하게, 약하게. 느껴지세요? 결국은 쉽게 말하면 굵기 문제죠. 세게 누르느냐 약하게 누르느냐 그 차이겠죠. 그래서 선과 선이 시작되는 곳, 다시 앞으로 돌아가면, 자, 보세요. 선과 선이 시작되는 곳, 여기서는 이렇게 강하게 표현 안 됐지만 자세히 보면 <laughs> 좀 강하다 볼 수 있겠네요. 아무튼 선과 선이 시작되는 곳을 두껍게 강하게 하고, 자, 여긴 표현됐죠. 꺾이는 부분 좀 두껍죠. 이런 곳, 자, 강하게 표현했죠. 여기도 원래 강하게 해야 되는데 약하죠. 여기도 강하고, 이런 데 강하고, 이런 데 강하고, 이런 곳, 이런 곳, 그렇죠? 이건 눈에 띄죠. 이렇게. 예. 꺾이는 총 세 가지 말했죠. 시작되는 곳, 만나는 곳, 꺾이는 곳. 그래서 시작되는 곳, 만나는 곳, 만나는 곳은 이게 아니죠. 만나는 곳은 어디죠? 이런 게 만나는 곳이겠죠. 사실은 이게 좀 제가 엉성한데 여기도 이렇게 강하게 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시작되는 곳, 만나는 곳, 꺾이는 곳. 꺾이는 곳은 이런 게 꺾이는 곳이고요. 이렇게 아무튼 첫 시간이니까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크로키의 주의사항이다. 그래서 자, 정리를 하면 이 세 가지는 항상 알아두셔야 되고, 그리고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일반인이 인물을 하기에는 엄청 어렵습니다. 그래서 물론 미술을 하는 사람들도 어려워요. 그래서 그림의 가장 어려운 것은 인물이고, 인물만 잘 그리면 세상 모든 만물을 다 잘 그릴 수 있다라고 중국 고사에도 나옵니다. 중국 고사에. 일단 결론은 인물은 그만큼 그리기 힘들기 때문에 일반인이 인물을 그리고 싶다. 근데 시작을 못해요. 왜? 이게 두려워서, 너무 어려우니까. 해보니까 막 이상하게 돼요. 이렇게 개미 되고 막 졸라맨 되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용기가 제일 중요하다. 왜? 개미 되면 어때요? 졸라맨 되면 어때? 일단 시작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1분 이내 그린다고 했는데, 선생님 제가 보니까요 1시간 걸려요. 한 10분 걸려요. 보통 10분 정도 걸릴 거예요, 일반인은. 그리고 엉터리 뭐 모양 나오고 막 개미 나오고. 하지만 시작이 중요하다. 왜?
저나 뭐 미술을 아무리 잘하는 유명한 뭐 심지어 피카소도 처음부터 잘했겠어요. 그죠? 피카소는 천재여서 뭐 9살 때 이미 뭐 인물에 능했다고 하지만 아무튼 이 시작한 시기가 다를 뿐이지 시작은 다 처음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용기다. 그래서 어렵더라도 일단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이런 그림들, 이러한 그림까지 안 나오더라도 이렇게 인터넷에서 쳐보시면 뭐 네이땡 녹색창이나 뭐 구땡, 아니 구글 이거 말해도 되나요? 아무튼 검색창에 누드 크로키 또는 크로키라고 치면 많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보시고 연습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시작이 중요하다. 네, 일단 두서 없었는데요. <laughs> 죄송하고 앞으로 더 짧게 하도록 재밌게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